안녕하세요. 푹 빠지는 드라마 이야기의 귀한 구슬 이귀옥입니다. 어찌할 수 없는 것은 그대로 두고 자신 스스로를 책망하지 말라고 장자는 말씀하셨죠. 자신을 사랑하자 라는 단순한 뜻으로 받아들이고 오늘도 사랑하는 자신을 위해서 즐거운 시간을 가져볼게요. 눈물의 여왕 칠 회를 시작해볼까요? 육 회가 현우와 혜인이의 사랑 모드였다면은요. 칠 회는 살벌하기도 한 분위기에서 진행되는 얘기들이에요. 그럼 칠 회 중에 명대사를 봐요. 독일의 암센터 혜인이 담당 의사가 현우하고 상담을 하면서 조언을 해요. 자살로 생을 마감한 불치병 환자들을 많이 봐왔다고, 무언가 붙잡을 게 남아있는 사람들만이 살아남는다고요. 희망, 욕망, 사랑, 심지어는 증오라도 남아있어야지 살려고 한다는 그런 얘기를 해요. 저는 독일 의사가 얘기한 내용을 명대사로 뽑았어요. 그 얘기를 들으면서 옛날에 읽었던 죽음의 수용소라는 책이 떠올랐네요. 이 책을 쓴 심리학자 빅터 프랭클 박사는 나치 시절에 잡혀가죠. 프랭클 박사는 붙잡혀간 유대인들 중에 살아남은 사람들의 공통점을 발견을 해요. 그 혹독한 탄광에서 끝까지 살아남은 사람들은 목표와 희망이 있고 삶의 의미가 있는 사람들이라는 걸요. 현우가 쓴 이혼 서류를 보고 또 혜인이가 석 달 시한부라고 하니까 이혼 얘기를 안 했다는 현우의 대답을 듣고는 혜인이는 삶의 의지를 놔버리죠. 백혈구 수치가 높아져야지 치료를 할 가능성이 있는 건데 백혈구 수치조차도 안 따라주고요. 현우는 혜인이에게 증오심이라도 불태우게 만들어서 삶의 목표를 갖게 하려고 애를 써요.
어떻게 할까? 한국 가면 바로 짐 싸서 나갈까? 아니면 계속 네 비위 맞춰줄 테니까 유언장이라도 고쳐줄래?
너 진짜 어떡하려 그러냐? 나를 이렇게까지 화나게 해서 감당이 되겠어?
그럼 해보든가 어디! 뭐 어쩔 건데? 뭐라도 해봐 한번!
제가 뽑은 명대사와 같은 맥락으로 행동을 하죠.
현우 자신이 당할 괴롭힘이나 고통을 생각하기보다는 혜인이가 증오심이라도 갖고 살아내길 바라는 마음이 더 컸어요. 이 덕분에 나중에 얼마나 혜인이한테 무시당하고 괴롭힘을 당하는데요. 현우가. 현우의 대단한 사랑을 느꼈어요. 그러면 또 칠 회에서 명대사 하나를 더 소개를 해드릴게요. 퀸즈 백화점에 세계적 명품 회사인 헤르키나가 입점을 하게 되죠. 근데 헤르키나의 룰이 직원을 선발할 때 그 기준으로 나이를 이십칠 세 이하로 한대요. 그 이야기를 전해 듣고는 혜인이가 한 말이에요. 늙을 수 있다는 건 축복이라고, 그게 진짜 좋고 부럽고 아름다운 거라고요. 저는 이 말을 명대사로 뽑았어요.
근데 왜 직원 채용은 헤르키나 본점에서 직접 하겠다는 거야?
자기들 룰이라잖아. 스물일곱 살 이하만 뽑겠대.
그러니까 왜?
늙은 직원들이 자기네 제품 파는 게 싫대.
웃겨. 늙는 게 어때서? 늙을 수 있다는 건 축복이야. 그게 진짜 좋고 부럽고 아름다운 거라고.
삼 개월 시한부 판정을 받은 혜인이 입장에서 생각을 하면 늙어서까지 살아볼 수 있다면 축복이 되는 거겠죠. 나이가 든 제 생각도 마찬가지예요. 돌이 지나고 두 살 이후부터 중증 장애인이었던 저는 직장생활 삼십삼 년 하면서 정년 퇴직할 때까지 열심히 살았어요. 저는 남들이 앉아있을 때 뛰면서 살았다고 생각이 돼요. 물론 잘 걷지도 못하는데 뛸 수는 없었겠죠. 비유를 하자면 그렇단 뜻이고요. 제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살았단 뜻이고요. 하지만 퇴직하고 나이가 들어서는 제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또 그럴 수 있는 것에 감사를 하면서 살고 있어요. 근데 이런 평범하지 않은 상황 말고요. 일반적으로 젊은 시절을 거쳐온 노년 시대는 그 긴 시간들을 견뎌낼 수 있었다는 점에 자긍심을 가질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럼 칠 회 중에 명장면을 볼까요? 천다혜가 남편 홍수철을 쳐다보는 애절한 눈빛, 그 눈빛을 저는 명장면으로 뽑았어요.
천다혜가 평상시에는 같은 사기꾼 패거리들한테 남편 홍수철을 그런 바보 멍청이도 없을 거라고 흉을 봤었죠. 그 홍수철이 자전거 선수한테 자전거를 배우고 있어요. 그러다가 넘어지는 거를 그 엄마가 보고는 난리가 났죠. 장가간 아들을 애기 취급하면서 펄펄 뛰어요. 그러니까 홍수철이 아들이 크면 아빠인 자기가 가르쳐 주려고 그런다면서 말리지 말라고 큰 소리를 치죠.
엄마, 우리 건우 자전거 정도는 내가 가르쳐줘야 하잖아.
아니, 너 고작 네 아들 자전거 가르치고 싶어서 이러고 있다는 거야?
네, 우리 건우는 자전거, 인라인, 싱싱이, 스케이트보드, 스키 전부 다 내가 가르쳐줄 거예요.
아, 얘 정 그러면 나중에 선생 붙여. 네가 뭘 직접 가르치겠다는 거야, 위험하게.
아, 이런 건 원래 아빠가 가르치는 거라고.
천다혜가 그 얘기를 들으면서 홍수철을 바라보는 눈빛, 그 눈빛을 명장면으로 뽑은 거고요. 퀸즈가를 사기쳐서 그 돈을 나눠 갖고 튀자. 이게 사기꾼들의 목표였죠. 천다혜 역시도 그 사기꾼의 한 사람이었고요. 몇 년을 계획을 해서 실행한 거기 때문에 아주 치밀하게 행동하고들 있어요. 천다혜는 거짓 결혼을 불사하고도 이 집안에 들어온 거잖아요. 그런 사기꾼 마음이 흔들릴 정도라면은요, 아주 감동이 컸다는 거겠죠. 살면서 상대방의 진실을 느끼게 된다는 거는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그 진실 하나로 모든 게 해결될 수 있는 세상이기도 하고요. 지금 당장 안 통하더라도 언젠가는 그 진실이 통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마지막으로 칠 회에서 갈등 부분을 생각해 볼게요. 현우는 빗속에서 고양이한테 먹을 걸 주고 있는 혜인이를 만나요. 혜인이는 또 기억을 잃었어요.
미안해.
뭐가 미안해. 네, 내가 그렇게 걱정돼? 걱정하지 마. 백현우. 사랑해.
전의 기억 속에서의 현우를 대하면서 사랑스러운 표정으로 혜인이가 얘기를 하죠. 사랑한다고요. 현재는 원수 대하듯이 하면서 원망하는 그런 혜인이잖아요. 그런 혜인이가 아니라 서로 사랑하며 대하던 혜인이를 보면서 현우는 가슴이 미어지는 마음으로 울어요. 혜인이가 나빠지는 게 다 자기 탓 같아서 너무나 미안한 마음으로 애절하게 마음 아파하는 거죠. 여태껏 보면은 현우는 과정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고요. 혜인이는 결과론적인 걸 중시하는 성격이에요.
들어야 할 거 아니야. 내가 왜 그랬는지, 어떤 마음이었는지, 어쩔 작정인지.
아니, 안 들어. 안 궁금해.
이 대화를 들어보면 여러분도 느껴지죠? 혜인이는 결과만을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살아올 수밖에 없었을 것 같아요. 감정을 기울일 수 없는 가정 환경이랄까요? 재벌가의 집안 분위기도 그랬지만 엄마하고의 따뜻한 사랑을 주고받을 수 없는 어린 시절을 보낸 게 크게 작용했다는 생각이 들고요. 한편의 현우는 따뜻한 감정이 아주 가득한 그런 사람으로 나오죠. 혜인이를 사랑하고 결혼까지 하려고 한 이유가 회사 적응도 제대로 못하는 가난한 집 아가씨라고 오해를 했기 때문이었죠. 내가 보호를 해줘야겠다, 그런 생각 때문에요. 이런 두 사람이 결혼 생활을 하려니까 쉽지는 않았겠죠. 칠 회에서 혜인이는 이혼을 하려고 했다는 현우를 원망하고 괴롭히려고 했다면은요. 팔 회에서는 현우의 진실된 마음을 알게 되면서 혜인이 태도가 조금씩 바뀌는 그런 장면들이 나와요. 그리고 윤은성 계략으로 퀸즈가 주인이 바뀌게 되는 큰 사건이 벌어지고요. 여러 사건들의 다양한 이야기 전개로 아주 많은 반전들이 펼쳐져요. 재밌겠죠? 팔 회를 기대해 주세요, 여러분. 한 시간을 하루처럼. 지금까지 이귀옥이었습니다.